끝나고 니 바로 연주해.
화평이 옷이 딱 맞네 색깔하고.
어깨가 많이 넓어졌어.
요즘은 초를
어.
살만 찌면 최고인 거야.
초를 한 개, 두 개밖에 안 한대요.
그래 어, 어깨가 많이 넓어졌대.
어.
네. 자, 천천히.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합니다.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 이제 이제 기록도 없다.
Thank you, thank you.
언니야 증정식 빨리 증정식.
자, 증정식, 증정식 있겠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돼.
어, 어,
자, 각자 준비한 거 가지고 오세요.
건강하게.
언니야 자 언니야 빨리 해봐라 자 이거.
자, 저 오늘 오늘 준비한 선물 있다는데요.
낮에 고기 먹었어.
어.
어.
그, 그 반통 더 들었어.
고기 잘 됐지?
어, 반, 반통, 반통 더
내 비계가 너무 많다.
어.
들었어.
비계 좀 잘라.
아이고, 이거
이야.
세상에 온유가 밤에
이거 뭔데 뭔데?
어?
모르겠다 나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온유가 세상에
이야.
어,
와, 이 뭐야?
학교 끝나고 할배 생일 간다고 사왔더라 세상에 밤에.
아이고, 이거 뭐요?
아니 저 뭔데 뭔데?
생각 생각 치유를 연주할래?
나도 몰라 그.
어?
뭔데 뭔데?
어.
조금가?
그래서 이거 뭐, 왜 이러고?
화평 화평이는?
뭐? 이제 풀어야 되겠구나.
나 사려고 했는데 엄마가 끝까지 못
촬영이 안 되네.
어 잘했어 잘했어.
사게 했어. 엄마가 가격으로 못 사게.
아니야 이거 이거 샀자. 화평이가 이거 케이크 산 거야.
이거 뭔데 뭔데 뭔데?
망대대로.
아 빼빼로.
아, 빼빼로.
아, 이러니 고급스럽네, 그자?
아이고. 어, 아이고, 좋네.
고급스럽네.
아이고야.
와,
아 개웃겨.
아이고 고급스럽다.
아, 빼빼로, 아이고.
아이고 고급스럽다.
나나, 나나 모여야 되겠네, 나나 모여.
고맙네.
자,
야 고급.
이봐라.
고맙네.
나나 모여야 돼.
이 담배 담배 대신 피면 되겠다.
이봐라.
담배 대신.
어?
어. 야 이거 완전 시가다 시가.
온유야 이제 연주해줘 연주.
자,
오늘 연주.
아까 왔는데. 여 연주
연주해줘.
할비 못 들었잖아.
그래 생각 치유도 자. 아 그거 많이.
시작. 아니 조금만 조금만 앞부분만.
자, 자 조, 조금만 조금만 한, 한 소절만 해줘.
이거 뭐예요, 연주?
온유가
자,
빨리 어.
연주해준대.
소리만 들려줘.
빨리 빨리 빨리.
자 소리만 들려줘.
시작.
어디잖아.
시작.
생일 축.
아, 씨.
아, 야,
아니 이거 내가 여기서 왜 하고 있나?
아니 해 해줘 해줘.
아, 해야지.
아니 저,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박수.
한 번만 더 한 번만 한 번만.
박수 한 번 더, 한 번 더, 박수.
시작.
자,
아니 한 번만 해라니까.
한 번만 더, 빨리 시작.
시작.
모르겠어.
야.
뭐 이런 게 다 있나?
예.
어디가 돈데, 이거는?
도가 뭐지?
도, 도레미파.
자.
아니 도레미파솔라시도가 다 있지 않아. 여기는 칼림바라는 악기인데
음, 음. 칼림바.
악기라.
칼림바 어 악기다 이거.
음, 온이야, 니 똑바로 해볼래?
이거 지금 오늘 수행평가 친다고 시험 치고 있는.
월요 월요일 날 용돈 날인 거 알지?
들어서 해줘.
아, 어, 온이야, 월요일 날 용돈 날인 거 알지?
들어서.
아직 입금 안 했대.
협박 좀 하지 마라 좀 안 돼.
어?
온유야 잘했어.
음.